어, 클래스포토 프레디의 운영의 정석을 보여준 것 같아. 이거는 저쪽으로 구하러 갔는데 구하기 전에 죽을 거예요, 저 친구가. 우리는 피만 따라가면 되지. 미친, 이거 직소가 조금 더 낫지 않나?
캠핑 운영의 단점. 생존마들이 각자 생존 게임 외치면 살인마는 눈물 흘림.
그거는 이제 그거에 따라서 또 다른 운영을 해야죠. 내가 이번에 캠핑 운영을 두 번 했잖아. 두 번 했는데 첫 번째 했을 때 애들이 다 구하러 왔잖아. 어? 또 팽미는 노골적으로 막 구하려는 제스처 하면서 막 나 따라와 따라와 하면서 어그로 끌라고 하고, 그런 걸 봤을 때 아, 얘들은 어, 생존 게임 하는 애들이 아니구나, 이걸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 저번에 아까 그랬으니까 이번에도 해야지 막 이런 식으로 다시 어, 또 하는 거지. 만약에 첫 번째 했는데 애들이 안 오고 발전기만 돌려. 그러면은 이제 역으로 찌르는 식으로 로밍을 가야지. 프레디 갑니다. 약통에다가 학급사진 클래스 포토로 할게요. 근데 이거 많이 해봤는데 이거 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기서 Enduring이나 Brutal 하나 들자. 이건 조금 모르겠다. Brutal 들지 Enduring 들지 아직도 고민 중이에요. 그리고 공구통을 하나 들었거든. 그랜드 파츠가 아닐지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안전빵 Enduring으로 갑니다. 빡세게 하네 애들. 후레쉬 두 개에다가 보라색 안개 쓰고 공구통도 하나 들었어요. 그것도 중간에 공구통을 들은 거니까 되게 빡센 거겠지. 이 판 이 킬 목표로 할게요. 그러니까 한국인이 한 명도 안 들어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빡셀 것 같아요. 심상치가 않거든. 페카도 한 명밖에 몰라 지금. 아, 저기 네 명 중에. 실력을 모르면은 약간 불안할 수밖에 없는 게 어, 이 친구를 쫓아야 될지 버려야 될지 이런 판단이 힘들어가지고. 예. 사람들이 선택해라 퍽토프로 운영하기 어떤가요? 구립니다. 저도 그 생각 해봤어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기엔 구렸어. 자, 여기서 시작했으면은 어, 맵은 나쁘지 않네. 맵은 나쁘지 않아요. 저기 떴네요. 이 친구부터 죽일게요. 네 앞이다. 저 친구부터 죽일라 그랬는데 이 친구 한 대 맞았으니까 이 친구도 죽이고요. Backstep. 아, 이게 환자가 있네. 직선으로 따라갑니다.
결국 얘가 쓰는 판자도 한정된 자원이거든. 분노 일 단계 필요합니다. 여기서 분노 일 단계 필요해. 내리고 좋아요. 루인은 많이 산 편이에요. 어, 루인이 되게 많이 살았어요. 내가 인성좋은 뺑뺑이 도는 건 짜증나긴 하는데 어쩔 수 없고요. 이거는 잡으면 애는 약간 캠핑하는 식으로 죽여야지 최대한. 이거 이쪽으로 도는 게 맞습니다. 그래야 제가 판자 내린 다음에 인성전을 못 넘어요. 이거 분노 이 단계 쌓아서 여기서 죽이겠습니다. 아, 이거 안되겠는데? 방금 쪽으로 봤어야 되는데. 그리고 이런 애는 무조건 캠핑으로 죽여야 돼요. 저 앞에 있다. 그 앞에. 저쪽 판자는 다 썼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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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 엔드리가스 다행이다. 자, 잡았고 이제 여기서부터 운영 들어가야 돼요. 아, 아 제이제이에이님 어서오세요. 이런 애, 이런 애는 칼찌가 있으니까 조심하고요. 어, 칼찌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얘, 얘가 되게 오래 버텼잖아. 잘했잖아. 그러면은 칼찌가 있어요. 저기 한 명, 두 명, 세 명. 두 명째 여기 있겠다. 요 가운데 요거. 없네요. 이거 그럼 살릴까 보자.
예, 아, 그거 잡아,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그러니까 시간만 기다리면 돼요. 오케이, 나이스. 한 명 있고, 한 명 저기 있고. 이거 진짜 잘했다. 아이고야. 안 되지 이거. 음. 바로 살리려나 보다 이거. 아무래도 한 명 어딨지? 저 끝에 있다. 좋아요. 짝집 환자 이렇게 빼는 거 정말 좋고. 저기 있다. 근데 아직 경계를 해야 돼. 우린 얘를 죽이려고 또 쫓는 게 아니라. 좋아요. 이거 부숴놔. 내가 작집, 짝집 환자 빼버려가지고 이거 메그한테 답이 없거든? 이거 봐. 짝집 환자를 빼버려가지고 메그한테 이거 답이 없습니다. 이거 죽었죠? 아 뭐야, 이거 버그로 바로 들리는 버그가 있네. 아무튼 칼집 못쓰고 끝까지 죽었죠. 한 명, 두 명 쪄 있고요. 한 명 여기 있지. 자, 한 대, 한 대 맞는데 왜 한 바퀴 더 돌지? 아, 일로 가있구나. 좋아요. 후레쉬가 좋은 건가 봐. 이게 바로 네가 밟는 풀숲 소리 듣고 따라가는 거다. 신기하지? 뭐 라이트 보니까 쉽지? 아니야.
넌 이미 잡혀있다.
넌 이미 잡혀있다. 이렇게 깝치는 애는 칼찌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또 가, 바로 칼찌 못쓰게 들어놓고요. 잘하는 애, 깝치는 애는 칼찌를 들기 마련이에요. 둘 다 저기 있거든. 저기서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는 애는 고인물이 아니야. 고인물은 좌측에 매그야. 근데 근데 이게 운영이지. 내리고 마지막 잡으러 갑시다. 이게 운영이에요. 한 명 건 다음에부터 운영이 시작이 되는 거야. 수고했다. 일 쳐주세요. 유튜브 각입니다. 이게 바로 진짜 운영으로 승부를 하는 거지. 클래스포토 프레디는 운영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좋아요. 다 유튜브 각이라고? <laughs> 어, 클래스포토 프레디의 운영의 정석을 보여준 것 같아. 이거는 이거는 저쪽으로 구하러 갔는데 구하기 전에 죽을 거예요, 저 친구가. 우리는 피만 따라가면 되지. 미친, 이거. 아, 말이 되나 이게. 찾기 힘든데 이거 꿈 풀리면은. 유튜브 각이 아니었던 거임. 어, 피자국이다. 유튜브 각이었던 거임. 나와 이 새끼야. 유튜브 각입니다. 여러분 일 쳐주세요. 피자국 보고 따라왔죠. 진짜 유튜브 각인 거임.
한 판에 두 명이나 쟁자단을 보여주는 아저씨.
<laughs>
당신은 대체
당신은 대체 오히려 유튜브였던 거임. <laughs>
쟁자단 잼자단 신나는 노래.
아, 잼자단 잼자단 신나는 노래.
이게 진짜 유튜브 각이지.
이게 진짜 유튜브 각이지. 아까 저쪽에 문 열리는 소리 났으니까 최대한 멀리 갑니다. 오케이.
됐어. 어, 크, 클래스포토 운영 프레드였습니다. 이번 판 좀 빡셌네요. 예측한 대로 후레쉬 들고 이런 거 보면은 지금 보면은 맨 마지막에 내가 죽인 로리 빼고 나머지 세 명은 전부 다 고인물이었어요. 무빙이나 판단 능력이나 이런 거 다 보면은 뭐, 어, 고인물이었어.